여러분, 교회는 하나님께서 가정과 같이 하나님이 만드신 귀한 기관입니다. 하나님 무슨 정부를 만드시고, 하나님 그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무슨 유엔을 만드시고, 하나님이 이 세상을 다스리는 섭리 가운데 유엔도 필요하고 뭐 이것도 또 다 필요하죠. 하나님이 허락하시고 기뻐해서 당신이 친히 만드신 기관은 가정과 교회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하나님의 관심이 어디에 있을까? 하나님의 관심은 건강한 가정, 하나님을 경외하는 아름다운 믿음의 사람들이 속해 있는 교회. 하나님의 관심과 하나님의 시선이 가정에, 교회에 여러분 지금도 머물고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떤 교회에 될까? 하나님의 관심이 교회에 있는데 어떤 교회여야 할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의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 왜 예수님께서 다른 것 세우지 아니하시고 이 땅을 떠나시면서 교회를 세우고 가셨을까? 마태복음 16장 18절을 보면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사탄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고 승리하는 교회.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교회 생활을 하면서 우리가 이 정리가 잘 돼야 될 부분이 있는데 교회론입니다. 교회론. 또 하나는 성령론이에요. 이 교회론이 잘못되어지면 교회를 함부로 생각하는 거예요. 교회는 우리가 함부로 생각할, 뭐 교회를 놓고 뭐 이렇게 저렇게 우리가 막 난도질할 대상이 교회가 아니라는 거예요. 성경적인 바른 성령론을 우리가 여러분 정립해야만이, 어떻게 보면 한국 교회는 성령론 때문에, 이 교회론 때문에 교회가 엄청난 세계 어느 교회도 어느 나라도 경험할 수 없는 이런 큰 부흥과 이런 부어주시는 이런 은혜를 입은 한국 교회가 교회론의 정립이 잘 안 되고 바른 성령론의 입장에 서지 못함으로 교회가 많이 주님의 몸인 교회가 힘들어하고 그렇습니다. 때로는 신비주의로, 때로는 기복주의로 막 흐르게 되어지고 이렇게 되어지는 겁니다.
이러한 질문들의 해답을 우리가 어디에서 찾을 수 있을까? 여러분, 그 해답은 초대교회, 예루살렘 교회에서 우리가 얻을 수가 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우리가 아는 것처럼 오순절 성령 강림으로 말미암아 시작된 교회가 이 예루살렘 교회입니다. 성령은 교회를 통해서 지금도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 사람들을 통해서 동일하게 지금 역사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예배드리는 이 시간에도 성령은 우리의 마음을 하나 되게 하시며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며 최고의 것으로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하고 예배할 수 있도록 성령님은 이런 마음을 우리에게 동일하게 우리 안에 지금 부어주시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 초대교회는 한마디로 뜨거웠던 교회입니다. 미지근한 그런 교회가 아니었어요. 말씀과 성령으로 힘있고 바른 교회였습니다. 여러분, 초대교회의 모습을 우리가 사도행전 2장, 3장, 오늘 본문 4장 쭉 나가면서 보게 되어지면 초대교회의 모습은 모이기에 힘썼고 사도들의 가르침을 잘 받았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정말 기뻐 찬양하고 축제적인 예배로 그 부활의 기쁨과 다시 오실 그 주님을 소망 중에 바라보며 예배하는 공동체였습니다. 그리고 아름다운 교제가 있었습니다. 유무상통하며 내 것이다 네 것이다 이것이 아닙니다. 많이 가진 자 많이 받은 자는 그것을 가지고 힘들고 어렵고 없는 자들과 함께 나누고 섬기고 구제하고 긍휼을 사역을 펴고 선교하고 막 이런 사역에 감당합니다. 그리고 기도하기를 전혀 힘썼던 교회가 바로 이 초대교회입니다. 그 결과로 초대교회 안에는 믿음의 역사가 막 일어나게 되어집니다. 좋은 일꾼들이 차고 넘쳤습니다. 오늘 이 초대 예루살렘 교회를 우리가 보면서 이 예루살렘 교회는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믿음의 강력한 역사가 있었던 교회였습니다. 오늘 우리 이 본문의 이 배경은요, 사도행전 3장에서부터 이어지는 그 배경입니다. 그 내용입니다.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된 약 40세 된 나면서부터 남들이 들쳐매고 성전 미문에 날마다 구걸하기 위해서 데려왔던 그 앉은뱅이, 그 사람이 걷게 된 사건이 오늘 이 3장에서 소개되어 있습니다. 이 사람이 걷게 된 것은 성령 충만한 베드로와 요한이 이 앉은뱅이가 뭘 구걸하기, 뭘 얻기 위해서 이렇게 요청하고 구걸할 때에 이 베드로가 나는 너가 원하는 금과 은은 없지만 오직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고 선포하고 명령하면서 그 손을 잡아 일으키니까 40년 동안 꼼짝 못하고 달라붙었던 이 하체가 말입니다. 꼼짝 못했던 남의 부축을 받을 수 없는 그 인생이 일어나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성전 안으로 같이 들어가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일로 인하여 예루살렘이 막 소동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습니다. 베드로는 그러니까 이 일을 누가 했느냐? 베드로와 요한이 했다. 베드로는 아니다. 우리가 한 것이 아니다. 이 일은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오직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난 믿음으로 내가 그 이름을 믿고 그 이름이 이 너희가 보고 알고 있는 이 앉은뱅이를 일으켰다. 베드로가 그렇게 지금 전하고 있는 겁니다. 사람의 열심과 노력과 능력과 배짱으로 되어지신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눈앞에 있는 앉은뱅이가 나면서부터 걸어보지도 못했던 그가 걷고 뛰며, 여러분, 이 사지 장애가 완전히 지금 치유받은 것은 나의 무슨 능력이고 나의 무슨 기술이고 내 무슨 노력으로 이렇게 된 것이 아니고 오직 그 이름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 예수, 그 이름의 능력으로 너희가 알고 있는 이 사람이 고침받고 이렇게 너희 앞에 지금 서 있는 것이다. 여러분, 전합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 오늘 우리에게도 믿음입니다. 내가 어떤 믿음의 사람이냐는 거죠. 오늘 여러분 우리 24절을 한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24절 시작. 그들이 듣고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를 높여 이르되 대주재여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은 이시여. 여러분, 베드로와 요한과 초대교회 이 성도들이 가졌던 믿음은 천지의 모든 것의 주인 되시는 대주재여. 보시기 바랍니다. 그 뒤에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신 이시여, 아무것도 없는 가운데서 말씀을 명하시니까 천지 만물 다 조화롭게 아름답게 아주 퍼펙트한 이런 어떤 아름다운 세상을 만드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 그들이 지금 기도하고 있는 내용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어떤 믿음의 사람인가? 내가 믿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가? 여러분, 오늘 천지의 대주재가 되시는 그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면 지금도 죽은 영혼이 살아나고 병든 영혼이 고침을 받고 시들은 영혼이 소생하고 마른 가지에 꽃이 피고 열매가 맺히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거예요, 이게. 이것이 없으면 우리가 무슨 교회 생활, 우리에게 무슨 신앙생활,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냥 우리가 상식적으로, 과학적으로, 숫자적으로 내가 계산해서 그런 세계가 신앙의 세계가 아니라는 거예요. 창조의 하나님, 천지의 대주재가 되신 하나님, 말씀으로 모든 것을 행하시는 하나님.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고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입니다. 여러분이 무슨 내용을 가지고 기도하시고, 여러분이 무슨 그림을 그리시고, 여러분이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기를 원하십니까? 이 창조주 하나님, 천지의 대주재가 되신 하나님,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허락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붙드시고 그 하나님과 함께 기도하시고 그 하나님과 함께 위대한 일을 꿈꾸시고 그 하나님과 함께 내 삶의 현장에서 여러분 액션을 취하시기를 바랍니다. 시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앉은뱅이가 일어나는 기적의 역사가 오늘의 교회 속에, 오늘의 우리 가정 속에 여러분 꼼짝 못하고 지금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묶여있는 문제 속에서 주께서 우리에게 열리는 은혜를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초대교회는 다른 것은 없어도 바로 이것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믿는다면 내가 믿는 것만큼 말하고, 믿는 것만큼 우리가 기도하고, 믿는 것만큼 우리가 선포하고 축복할 수 있습니다.
에스겔 37장에 보면은 에스겔이 본 환상입니다. 에스겔이 환상을 보니까 에스겔 골짜기에 마른 뼈들이 완전히 오래되었어. 마디마디가 다 흩어졌어. 이런 마른 뼈들도 가득한 그 해골의 골짜기에 여러분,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대언하라고 말씀하시면서 대언하였더니 뼈들이 제자리를 찾게 되어지고 살이 입히고 가죽이 형체가 다 생기는 겁니다. 그런데도 아직까지 시체야. 그래서 다시 생기를 명령했어. 생기를 불어넣으니까 여러분, 그 해골의 골짜기에 그 해골들이 하나님 나라의 군대가 되는 환상을 보았던 것, 오늘의 교회에 주신 환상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 생명이 내 안에 있느냐, 이거예요. 예수 부활의 능력을 내가 믿느냐, 나도 부활할 것을 믿느냐는 거죠. 오늘 보혜사 성령님께서 내 인생의 상담자가 되시고 나를 위로하시는 분이시고 나를 도우시고 나의 삶을 가이드하시는 그분 성령님이 오늘도 내 안에 나와 함께 하느냐. 이 확신과 믿음을 우리 어른들도 우리 청년들도 우리 해피아이 우리 아이들도 가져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놀랍게 아름다운 세상으로 하나님이 정말 들어서 쓰시는 그런 능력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뭐 어떤 좋은 학교를 나왔느냐, 좋은 학교 나온 게 나쁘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렇잖아요. 하나님의 영광 위에서 내가 한 생에 살아가면서 그 손에 붙들려서 내가 쓰임받게 된다면, 지금까지는 그렇고 그랬지만 지금부터 3년이면 어떻고 10년이면 어떻고 30이면 어떻습니까? 주님이 나를 지금부터 사용해 주신다면 그릇대로, 믿음대로, 경험한 대로, 배운 대로 주님이 나를 사용해 주신다면, 여러분, 우리의 아이들을 볼 때도 우리 가족들을 볼 때에도 이런 눈으로, 믿음의 눈으로 여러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흔들어서 세우시고 영광 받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초대 예루살렘 교회는 이런 믿음의 역사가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믿음이 이렇게 중요한데 이 믿음이 어디에서 왔느냐? 여러분, 이 믿음이 어디에서 왔을까요? 이 믿음은 저는 기도를 통해서 그들이 갖게 되었고 이 믿음의 역사는 기도를 통해서 시작되었다는 것으로 저는 정리해 보았습니다. 성령 충만한 베드로 요한이 제9시 기도 시간에 3장 1절을 보면은 기도하기 위하여 제9시 오후 3시입니다. 저들이 성전에 올라가다가 이 앉은뱅이를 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은 기도를 언제 합니까? 아, 나는 밥 먹을 때 하지. 그것도 교회 안 다니는 동료들이 보니까 그냥 이마 한번 만지고 눈 한번 만지고 주님 먹습니다. 이런 건지 아니면 보는데 정말 감사합니다. 그것도 오래 하면 주책이에요. 기도는 짧게 하고 음식은 맛있게 먹고 하나님 은혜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는 무시로 어디서나 언제나 가능한 거예요. 등산을 하면서 기도할 수 있는 겁니다. 등산을 하다가 눈 감고 기도하면 큰일 납니다. 절대 그러지 마시기 바랍니다. 등산을 할 때 눈 바짝 뜨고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찬양합니다. 주님이 만드신 이 아름다운 세상 놀랍습니다. 원더풀. 오 주여. 이거 기도예요. 운전하다가도 눈 감으면 큰일 납니다. 기도는 그렇게 하는 거예요. 기도. 그런데 그것과 함께 오늘 사도들이 초대교회가 우리에게 보여줬던 기도는요, 저들은 일반적인 전통적인 기도 시간, 그 유대인들이 정해놓은 기도 시간이 있죠. 하루 3번씩 기도하고 이런 게 있잖아요. 그 기도 생활을 중시했다는 것입니다. 그 기도 생활을. 여러분, 기도는 전기 스위치를 켜는 것과 꼭 같습니다. 지금 여러분 보시기 바라면 여기 지금 전등들이 쭉 이렇게 매립되어 있고 에어컨이 지금 6대가 지금 빵빵 돌아가고 있는데, 여러분 전기가 여기 다 와 있는 거예요. 다 연결되어 있는데 내가 스위치를 어떻게 켜느냐 안 켜느냐. 오늘 우리 내가 참 이뻐하는 우리 주반주자가 오늘 찬양을 잘 반주했잖아요. 피아노가 다 조율이 돼가지고 딱 세팅이 되어 있을 때 어떻게 강약을 주어가지고 리듬을 타면서 이걸 뭐라 그래요? 반주를 하느냐. 이거 있는데도 반주자가 이게 터치하지 않으면 소리가 나지 않는 겁니다. 전기도 마찬가지예요. 켜야 되는 거예요. 내가 올려야 되는 거예요, 스위치를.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통일한 하나님께서 그 대주재가 되시고 모든 것을 창조하시며 모든 심판주가 되시고 우리로 하여금 기도하라고. 기도하면, 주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무엇이든지 기도하면, 이제는 기도해라. 그러면 응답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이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우리가 기도하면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이 내 삶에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 기도의 자리. 내가 기도의 자리를 다시 수축하고 다시 찾고 회복하는 것이 중요한 부분입니다. 공부하는 학생 가운데 공부를 잘하는 비결이 있다면 이것저것 굉장히 많겠죠. 가장 중요한 것은 공부는 뭐 머리로 하는 것도 아니고 뭐 이것저것 하는 것도 아니고 공부는 뭐로 한다 그래요? 엉덩이로 한다. 엉덩이로. 엉덩이로. 기도 아니고 공부하는 시간을 정해놓고 내가 언제부터 공부할 것이다. 그러면서 엉덩이를 그냥 의자에 붙이고 집중하면 되는 거예요. 이게 안 되면, 산만해서 안 되면 공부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도의 자리, 기도의 시간들. 여러분, 바쁜 가운데서 더 기도하고 바쁘니까 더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고 복을 주시고 내 삶을 막 흔들어 풍성해 하시면 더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그런 겁니다. 주신 만큼, 얻은 것만큼, 누리는 것만큼 우리가 하나님 일을 감당해 나아가고. 오늘 본문의 내용은 믿음으로 선포하고 이 기적이 나타난 사건을 인하여서 베드로와 요한이 지금 공회에 막 붙잡히게 되어지고 공갈 협박을 받으면서 다시는 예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이런 일 하지 말아라. 그러면서 풀어 놓았을 때에 그간의 경과 보고를 교회 앞에 와서 베드로와 요한이 다 낱낱이 보고하게 되어집니다. 그 이 보고를 듣고 난 다음에 이 교회가 어떻게 했느냐? 한마음으로 소리를 높여 기도하는 내용이 오늘 24절부터 우리 읽은 31절까지. 여러분 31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31절 시작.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그렇습니다. 막 이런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었습니다. 여러분, 다시 말씀드립니다. 기도는 우리 믿는 자들에게, 우리에게 마음껏 사용하라고 주신 특권이에요. 근데 우리는 이 특권을 우리가 사용하지 못하고 있으면 우리가 어리석은 거예요. 기도부터 해라. 기도의 자리부터 회복해라. 그리고 그 하나님 붙들고 우리가 내 사정과 형편을 내어놓고 맡기고 주님의 뜻을 찾고 기다리고, 여러분 그러면 되는데 이 특별한 권리, 이 권세를 우리에게 주셨는데, 이 중요한 마스터키를 나에게 주었는데 왜 꼽지 않고 왜 열지 않느냐는 거죠. 이게 우리의 문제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내 인생이 지금 캄캄한 가운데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뭔가 미래가 좀 불확실하다, 그렇게 생각되십니까? 우리 자녀들을 볼 때에도, 우리 남편이 하는 사업을 볼 때에도, 이것저것 볼 때에 그렇게 생각되어진다면 믿음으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잘 나는 은혜의 역사가 우리의 삶 속에 펼쳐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초대교회는 이렇게 기도하는 교회였는데 초대교회 기도의 내용은 중요한 그겁니다. 오늘 결론은 그겁니다. 초대교회의 기도의 내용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 생명의 역사가 계속 일어나기를 구하고 있습니다. 다른 거 구한 거 아닙니다. 여러분 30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옵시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더라. 누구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병을 낫게 하시고 표적과 기사가 계속 나타나게 주옵소서. 저들이 기도합니다. 오늘 여러분, 그 이름 예수가 구원을 가져오는 줄로 믿습니다. 석가를 통해서도 아니면 맹자를 통해서도 누구를 통해서도 이렇게 해서 마음을 통해서도 그냥 구원의 길은 다 있다. 이 종교 다원주의예요. 그런 말도 안 되는 얘기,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통해서 오늘 우리가 구원을 얻게 된 줄로 믿습니다. 구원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이 세상에 주신 적이 없어요. 그 이름 예수가 생명을 살리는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믿지 않는 가족들, 우리 이 식구들, 사랑하는 사람들, 그 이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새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게 됨을 확신하시길 바랍니다. 영광스러운 그 이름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에 능력이 있는 겁니다. 그 이름으로 기도하면 응답 주시고, 그 이름으로 축사하면 귀신의 세력이 떠나가고, 그 이름으로 손을 내밀고 기도하면 병이 낫게 됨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마가복음 16장 17절 18절 보면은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누구의 이름으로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믿음으로 그 이름의 능력을 믿고 기도하면, 여러분, 오늘 우리가 어떤 어려움에 처해 있습니까? 무너진 가정을 세우는 것도 누가 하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가능합니다. 가족 식구들 간에 마음이 상하고 너무 아파해. 안 그래도 되는데 막 그렇게 되어지니까 이거 어떻게 하겠어요? 가족들이 보니까 너무 안타까워. 그 마음의 상처와 아픔을, 그 외로움을 고치는 이도 누구? 예수 그리스도 이름입니다. 이 시대와 역사를 다시 세우는 것도 예수 복음, 강력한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음을 믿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의 영육간에 문제가 있습니까? 무슨 필요한 것이 있습니까? 돈이 문제가 아닙니다. 돈을 문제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 복음이 나에게, 내 가정 속에, 우리 교회에 있어야 될 것이 있고, 그럴 때에 하나님이 오늘 우리의 삶 속에 은혜의 역사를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사업을 경영하는 분들은 여러분의 사업에 필요한 것 바로 주님입니다. 주님이 이 사업의 오너가 되시고 이거예요. 주님이 이 사업을 통해서 영광받아 주옵소서. 주님 앞에 이 사업을 올려드립니다. 중요한 부분입니다. 여러분이 직장 다니는 공무원이라면은 공무원에게도 직장인에게도 학생에게도 우리 어린 자녀들에게도 필요한 것이 바로 주님입니다. 주님이 계시면 다 있고, 주님이 우리 인생 가운데 없으면 텅 빈 인생이에요. 허무한 나그네 인생입니다. 주님 없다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나를 택하고 부르시지 않았다면 여러분, 우리 인생에 무슨 그렇게 큰 의미와 뭐 그런 자랑과 보람과 뭐 이런 모르겠습니다. 저는 주님이 계시기 때문에 이것도 저것도 아름다운 것이죠. 빛나는 것이죠.
예수님이 생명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풍성함을, 저런 어린아이 우는 소리가 들리는 것도 큰 은혜예요. 시끄러울 것이 전혀 없습니다. 얼마나 소망스럽고, 절간처럼 예배가 조용하면 되겠어요. 울기도 하고 기뻐하기도 하고 은혜입니다. 막 생명의 소리가 들리잖아요. 요한복음 10장 10절을 보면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또 그 하나님 주신 은혜가 풍성함을 위해서 주님이 오셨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 생명으로 살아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살아있는 생명이 생명을 낳고 그렇습니다. 성령으로 충만한 성령의 사람이 불이 불을 붙이게 되어 있는 겁니다. 우리 해피아이도 성령 충만해야 돼요. 우리 해피아이, 뭐 해피틴, 해피드림은 말할 것도 없고, 막 예수 생명으로 이 부활의 막 이 능력으로 막 이런 소망으로 우리 젊은 친구들이, 우리 아이들이 막 이런 불타올라야 됩니다. 교회도 넘치는 생명의 역사가 있어야 좋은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서 풍성한 생명을 얻고 세상 속에서 죽은 생명 살리는 일에 여러분 쓰임받는 아름다운 하나님의 종들이 다 되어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